지난번에 보도해드렸던 멧돼지 포획틀이 이번엔 강원도 원주 귀래면에서 큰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의 주 원인뿐만 아니라 매년 우리나라의 농가를 덮쳐 농작물 피해를 주고 주택과 도로가에도 갑자기 나타나 공포의 대상이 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어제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ASF 발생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해 총기 포획에 최선을 다해달라며 민관군 합동포획을 주문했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 산속에서 멧돼지 여러 마리가 그물 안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난밤 설치해놓은 멧돼지 포획틀을 이용해 잡은 것입니다. 총기 사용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이 멧돼지 포획틀을 이용해 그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하게 포획함으로써 무분별한 야생동물 수렵을 줄이고 자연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트랩 시스템의 장점입니다. 트랩을 개발한 명신정밀의 고유길대표는 유해 야생동물 선택 포획으로 보호 야생동물과 자연 생태계를 유지하고 농민들의 인적, 재산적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여 동물과 사람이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는 자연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